자, 부르스 초급과정 11번 reverse turn 손이 되겠습니다. 자, reverse turn 손은 여기서 우리가 하나, 둘, 셋 놓고 바깥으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 하나, 둘, 셋, 넷 앞에다 놓고 안으로 이렇게. 자, 이번에는 정면서 보시면 reverse turn을 90도를 세워요. 여기서 하나, 둘, 셋, 딱 90도 해서 이렇게 해서 다시 reverse turn 90도 세울게요. 하나, 둘, 셋, 90도. 이번에는 안으로 이렇게. 자, 다시 reverse turn 90도 세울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90도. 이번에는 여자 손 당기기 이렇게. 다시 또 reverse turn 90도. 이번에는 여자 롱으로 던져놓기. 다시 reverse turn 90도. 이번에는 그대로 여성 swivel. 이렇게 reverse turn에는 제가 알고 있는 게 요거밖에 없는데 이 정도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Reverse turn, double reverse turn 한번 보여드리긴 보였는데 여기 교재는 없습니다. 교재는 없으니까 교재 받아보신 분은 reverse turn 옆에다가 한글로 double reverse turn 적어 놓으시면 영상 보실 때 많은 도움이 됩니다. Double reverse turn은 하나, 둘, 셋, 넷 갖다 그대로 받아서 reverse turn. 다시 한번 보면 하나, 둘, 셋 갖다 놓고 그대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12번 차차차 2회 무도장에 사람이 많아가지고 대부분 이제 어떤 분들은 무도장 사람이 많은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이렇게 세 번 나오는데 현장 가면 사람이 많아요. 그래서 두 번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두 번만 갖다 놓는다. 이렇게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두 번만. 사람이 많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USB 사신 분들은 발이 별도로 나와 있습니다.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발은 안 보일 거예요. USB 사시라고 다 작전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reverse turn 손 하나 빠뜨렸다. Reverse turn 손은 뭐냐면요, 우리가 하나, 둘, 셋 해서 손을 들어주면 이렇게 떨어진다고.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해서 손을 재밌죠? 이렇게 재밌습니다. 아주 한번 해보세요. 자, 이번에는 walking chassé. 이건 너무 쉬우니까. Chassé는 우리가 대부분 여기서 눌러주면 옆으로 두 번 가고 또 이렇게 두 번 가는데 이거를 walking으로 주는 거예요. Walking. 이렇게 하나, 둘, chassé. 하나, 둘, chassé. 앞에 공간이 없다. 하나, 둘, chassé. 이렇게. 그래서 교재에 나와 있는 13번. 영어 썼어요. 원래 걷기 chassé인데 옆으로 두 번. 자, 오픈.
오픈은, 자, 지그재그. 자, 오픈은 우리가 아까 다 봤습니다. 1번에서 5번까지. 그래서 오픈은 항상 요 자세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나와 있는 거 쳐서 이렇게 오픈은 이런 식으로. 그래서 간혹가다 이렇게 틀다 뒤로 가는 거 있죠? 이렇게 뒤로 가다가 뭐 하는 것도 있는데, 어쨌거나 뭐 오픈해서 뒤로 가는 거. 오픈해서. 아니면 오픈해서 여기서 오픈이죠? 요거 이렇게 요거 돌리는 방법도 있어요. 이렇게 오픈해서 여기서 요거 돌리는 요것도 좀 특이해 합니다. 자, 이제 15번 마무리 변화가 되겠습니다. 마무리 변화는 우리가 1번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마무리 쳤거든요. 자, 정면에서 보시면 요거를 마무리 변화니까 갖다 놓고 한 바퀴 가가지고 요렇게 쳐서 마무리 치는 거를 마무리 변화라고 그랬어요. 받아치기. 다시 보면 좋은가 봐요. 지금 이렇게 느낌이 좋죠. 꼭 바이킹 타는 기분, 청룡열차, 그죠? 우리들이 친하면 더 재밌게 해요. 근데 지금 보이지 않는 벽이 있어가지고 제가 결정적인 걸 안 쳤어요. 히든 카드는 뺐어요. 근데도 재밌어요? 아, 그렇군요. 히든 카드 뺐는데. 자, 받아치기. 요거는 이제 예를 들어서 이 상태에서 옆에서 보시라고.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받아가지고 한 바퀴 돌아서 요렇게 여성이 남자 머리를 갖게끔 받아치기 변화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마무리 변화. 요것도 좀 어우, 죽이죠. 거의 뭐 환상적이죠. 지그재그에서도 마찬가지야. 지그재그에서도 우리가 보통 이렇게 치거든요. 그래서 그대로 보내놓고 툭 쳐가지고 툭 쳐서 이렇게 여기 쉬었다가 하나, 둘 가지고 그때 올라가면 좋아요. 이렇게 조이면은 꿀벅지죠? 아, 난가? 생각보다 돌? 아, 농담입니다. 아, 인생 웃고 살자고 한 얘기예요. 그 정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마무리 변화는 그렇게. 근데 우리가 reverse turn에서 제가 손을 하나 빼뜨렸는데, 자, reverse turn 손이 뭐냐면 이 상태에서 이거 one two로 할게요. 그냥 one two. One two. 여성을 이렇게 돌려놓고 손을 이렇게 받치는 기술이에요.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대부분 우리가 춤을 추면 무도장 가서 보면 대부분 남자 손이 항상 이렇게 수평에 있다고. 그럼 여기 여자 아파요. 어깨가. 50개니까. 저도 여기 아파. 석회 낀다. 그래서 항상 여자 팔은 자유자재로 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남자 허리를 껴안게 한다든지, 아니면은 여기서 약간 이렇게 15도, 15도 아니면 받쳐준다든지 이렇게 잘잘잘 그죠? 좋아요. 그래서 만약에 친한 파트너나 웃어주고 막 우리 춤추실 때 남자분 춤추 때 여자가 좋아서 귀에 걸릴 때는 요때는 요 손을 탁 보내면서 남자 목에다 갖다 놓는 거예요. 이렇게 남자를 껴안게끔. 그래서 올라갈 때는 한번 딱 걸어보고 이런 게 굉장히 이제 사실은 사교춤의 묘미죠. 더 있지만 제가 아는 거는 뭐 요 정도. 하나 빼먹어야 돼. 깍지 끼기. 깍지 끼기는 지금 우리가 깍지를 안 꼈잖아요. 그죠? 깍지 언제 껴봤어요? 기억 없죠? 신혼여행 때 좀 한번 껴보고는 안 껴봤죠. 그래서 이제 깍지를 껴주는 거야. 현장에서. 그래서 슬로우를 보면은 이 상태에서 이렇게 깍지 풀어주고. 자, 이번에는 깍지 풀었는데 다시 여성을 보면서 이렇게 깍지 끼는 거야. 뒤에서 보시면 이렇게. 이 깍지 끼기가 저도 몇 년 만에 껴본 것 같아요. 이렇게 강습하면서. 그 외에는 껴본 적이 없을 것 같아요. 그 깍지는 주로 애기 낳을 때 끼잖아. 애기 낳을 때 깍지 끼죠? 아, 결혼 안 하셨구나. 아, 그렇구나. 예, 어른들은 결혼할 애 낳을 때 전에 10개월 전에 깍지를 껴요. 아, 모르시는구나. 아, 결혼해보셔. 자, 이번에는 몸쓰기. 이 몸쓰기가 브루스의 꽃입니다. 자, 4번으로 시작할게요. 4번이 4번 간다 그랬죠. 1번, 2번, 3번, 4번. 자, 여기서 사람이 너무 많으면은 그대로 몸을 쓰는 거예요. 그대로 이렇게 몸, 그대로 몸을 쓰는 거예요. 이렇게 투사처럼. 우리 투사 알죠? 스페인 투사 보면은 소가 남자를 싹싹 지나가게끔 이렇게 몸쓰기 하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다시 보내면서 그대로 몸쓰기. 이렇게 몸쓰. 뒤에서 보시면 몸을 쓰는 기술이에요. 이렇게 다리는 박아놓고 이렇게 몸 쓰는. 그래서 몸쓰기 기술은 제 부르스 영상을 자세히 보시면 거기에 음악에 맞춰서 잘 나와 있습니다. 자, 부르스 초급 마지막 17번 응용. 자, 1번부터 이제 5를 서로 연결하는 건데 자세한 거는 1번. 1번 발 가서 5번 발 연결하는 거예요. 이렇게. 다시 보면 1번 발 가서 5번 발. 요번에는 1번 발 가서 4번 발. 이렇게 연결하는 얘기예요. 이렇게. 요번에는 4번 발 갔죠? 4번 발에서 5번 발 쓰고, 요번에는 2번 발 가서 2번 발 가서 5번 발 연결하고.
3번 발 지그재그 가서 5번 발 연결하고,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5번 발을 두 번 하면 로타리. 자, 5번 발 한 번, 5번 발 두 번 하면 스핀이 떨어지죠. 5번 발 세 번. 자, 4번이 뒤로 네 번 가는 거잖아. 두 번. 자, 여기서 그대로 받아서 또 로타리. 이렇게. 다시 4번. 4번 뒤로 네 번이죠. 그대로 밀으면 또 로타리. 이런 식으로 다섯 가지 발만 가지고 경우의 수가 한 수십만 가지가 나와요. 다섯 가지만 잘 연구하면. 그래서 우리가 계속해서 부르스 초급 속동작, 요거는 우리가 또 구독해 놓으시면 계속 1번에서부터 21번까지 감상이 가능하고요. 유튜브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USB가 나와 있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